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송국건의 혼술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가 방금 그 화면을 하나를 보여드리는데 동영상, 이것은 제가 지금 이 촬영을 하고 있는 것이 서울 광화문의 한복판입니다. 영남일보 서울지사가 있는 데인데요. 어, 지금 광화문에서는 매주 주말마다 여러 가지 집회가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기에, 들으시기에 약간의 지금 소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일단 제가 뒤 창문을 가렸는데요. 지금 보신 화면은 한쪽에서는 지금 최순실 씨 관련 그 태블릿 피씨, 이 태블릿 피씨는 가짜다, 뭐 이런 그 집회가 벌어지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민노총이 또 다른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뭐 약간의 소음이 들리더라도 좀 양해를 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어, 주제는 영화 속 상상이 현실이 되는 나라 이겁니다. 영화 암살 아시죠? 암살 이천십오 년에 개봉을 해서 천이백만 관객을 모았습니다. 그 일제하 임시정부의 친일파 암살 작전을 다룬 영화죠. 이 호화 캐스팅으로 유명했습니다. 전지현 씨, 또 이정재, 하정우, 오달수, 여기에 조성우, 조성우가 까메오로 출연한 인물이 약산 김원봉입니다. 일제 때 의열단을 조직을 해서 지금 백 년이 됐습니다. 딱 백 년 전에 의열단을 조직을 해서 독립운동을 했고 광복군 부사령관까지 했고 상당히 독립에 어, 혁혁한 공을 세웠죠. 그런데 어, 그러니까 천구백사십팔 년 남북협상 때 월북했습니다. 월북해서 북한의 노동상을 지냈죠. 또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부위원장까지 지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그 야당 대표 시절에 이 암살 이 영화를 봤습니다. 보-, 보고 나서 에스엔에스에 글을 하나 올렸죠. 김원봉 선생에게 마음으로나마 최고급 독립유공자 훈-, 훈장을 달아드리고 술 한잔 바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 당시만 해도 약산에 대한 서훈은 불가능했죠. 왜 그러냐면은 보훈 규정에, 어, 독립운동을 했더라도 이 좌익활동 경험, 경력이 있으면은 보훈 대상이 될 수 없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야기했던 최고급 서훈 가능할지도 모르게 됐습니다. 상황이 많이 변했죠. 아, 피우진 보훈처장, 피우진 보훈처장이 지난 삼월 이십오일에 국회 정무에 출석을 했습니다. 출석을 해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김원봉 선생의 서훈을 국민 대다수가 바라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야당 의원이 근거가 뭐냐 이렇게 물었죠. 국민 대다수가 바란다는 근거가 뭐냐 이렇게 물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못했습니다. 못하고, 어, 나중에 그 서면으로 제출하겠다고 했고, 그래서, 어, 국회가 이 서면으로 근거에 대한, 그러니까 국민 대다수가 원한다는 근거에 대한 답변을 국회로 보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은 이래요. 국민 대다수가 서훈을 바란다는 이 표현, 이 표현은 이천십오 년부터, 그러니까 영화 암살이 개봉된 해죠. 이천십오 년부터 김원봉 선생의 독립운동 재평가가 필요하다는 여론이 문화계, 언론계, 학계에서 다양하게 제고, 제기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 계기가 된 것이 이천십오 년에 개봉한 영화 암살의 흥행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 영화 암살의 전체 줄거리 중에서 그 김원봉이 등장한 것은 잠깐입니다. 그 까메오로, 조승우가 까메오로 그 등장을 했죠. 어쨌든 그 영화, 김원봉이 잠깐 등장한 그 영화가 흥행에 성공을 했으니까 서훈을 하는 것이 국민 대다수의 뜻이다. 이겁니다. 그렇다면 그 영화를 본 천이백만 명 모두가 약산 김원봉의 서훈에 동의를 했을까요? 그리고 그 영화는 항일운동 영화입니다. 좌익활동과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지금 논란이 된 것은 좌익활동 경력입니다. 그러니까 어, 본질을 비켜놔서 여론을 호도하는 것이죠. 국가보훈처가요. 결국은 이것은 뭐냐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야당 대표 시절에 김원봉 선생에게 마음으로나마 최고급 독립유공자 훈장을 달아드리고 싶다. 이 한, 이렇게 한 말을 현실이 되게 하기 위해서, 현실이 되게 하기 위해서 보훈처가 짜맞추기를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아, 그리고 실제로 뭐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과거에도 뭐 영화를 보면서 상당히 감성적 표현을 남기거나 또는 영화를 현실로 만드는 어, 그런 사례가 좀 있었습니다. 광해 왕이 된 남자, 이 영화 아시죠? 이 영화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어떤 정치 역정과 좀 닮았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이 영화를 보고 나서 노무현 전 대통령 생각에 내내 울면서 봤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아, 뭐 이거야 뭐 감성적인 표현이니까는 뭐 상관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상당히 감성이 풍부하시죠. 그런데 판도라라는 영화 있죠. 원전 재난 영화입니다. 이 원전 재난 영화를 보고 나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 야당, 야당 대표 시절에 이 영화를 보고 나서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나라를 만들어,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다짐을 했죠. 거기까지 좋습니다. 국민 안전을 만드는, 안전을 책임지는 나라를 만들어야죠. 그런데 대통령이 되시고 나서 탈원전 정책을 추진을 했죠. 많은 반대를 무릅쓰고 우리 원전 기술이 사장된다 이런 지적까지 있었지만은 공론화위원회를 만들어서 탈원전 정책을 추진을 했습니다. 물론 이것이 뭐 판도라라는 영화의 영향이 전적으로 받았다 이렇게는 생각을 하지 않죠. 뭐 다른 여러 가지 환경 문제 전문가들의 조언을 받았고 대통령께서도 본인이 판단을 했었겠지만은 어쨌든 공교롭게도 영화 판도라를 보고 나서 밝힌 소감이 그대로 국가 정책으로 이어지는 그런 결과를 낳았던 것이죠. 자, 영화는 영화일 뿐입니다. 허구와 상상이 동원되죠. 특히 상업영화는 그렇습니다. 상업영화는 더 많은 관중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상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어떤 때는 팩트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상력이 동원된 상업영화를 국정운영에 반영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약산 김원봉을, 김원봉이 약간 다뤄진 영화 암살이 흥행에 성공을 했다고 대다수 국민이 김원봉에 대한 손을, 서훈을 원한다 이렇게 한다면은 가령 예를 들어서 히틀러를 소재로 한 영화가 흥행에 성공을 하면 히틀러가 영웅인가요? 그건 아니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쓰나미 영화 해운대 있죠. 해운대. 해운대를 보고 막 공포를 느꼈다. 그러면 나중에 국가 정책을 좌우할 수 있는 위치에 올랐을 때 해운대 백사장에 방파제를 쌓아버릴 겁니까? 그건 아닙니다. 영화 속 상상이 현실이 되는 나라, 이것은 너무 위험합니다. 송국건의 혼술 열여섯 번째 장이었습니다.